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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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빨리 줘, 빨리 줘. 제발 줘, 줘. 제발 줘. <laughs> 무한스타 맞아, 맞나? 무한스타 맞아, 맞나? 끝. 끝났죠? 아, 이거 아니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 패스, 패스. 공 어딨어? 오케이! 와, 미쳤다. 얘 왜 궁극기 이렇게 쓰면서 오냐? <laughs> 패스, 패스, 브로 패스. 줘, 나 줘, 나 줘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나 줘, 나 줘, 나 줘, 나 한 골만 넣자. <laughs> 한 골만 넣자고. <laughs> 이걸 골 욕심들이. 어, 튕기는 거 지리죠, 지금. 각 나왔죠? 잡았고, 공, 공 패스, 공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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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 빨리 줘, 빨리 줘. 제발 줘, 줘, 제발 줘. <laughs> 욕심, 욕심아. 나 줬으면 되잖아. 축구나 하러 갑시다. 나 모드 바꿨나? 아, 모드 안 바꿨네. <laughs> 어떻게, 이거 어떻게 해요? 나 모드 안 바꿨는데. 어떡하죠? 나 트롤이다. 어, 한 방이야. 뭐야? 이거 한 방이야, 애들. <laughs> 와, 이거 한 방이네? 에너지 먹으면 한 방이야. 미쳤네? 야, 뭐야. 와, 대박. 에너지 드링크 먹어야 되는구만. 이겼지? 와, 이겼어. 이거를 이겼다니. 가져야 돼. 아, 스턴 지었죠? 그렇고. 뭐야, 다 없어졌어? 어디 갔어? 아, 궁까지 모았어요. <laughs> 너무 잘하죠? 가운데 가서 이제 부실 겁니다. 나 스턴 먹여야 돼. 끝났다. 끝났어. 끝, 끝, 끝. 근데 중간에, 와, 역시. 좀 잡고 싶은데 잡을까? 살려주세요! <laughs> 야, 왜 제 사거리, 제 사거리 왜 이렇게 짧아요? <laughs> 그걸로 나 때릴 수 있겠나? 얘부터 죽여. 아, 개꿀. 에, 티밍 할래? 티밍 할래? 어디 갈래? 티밍 할래? 내가 좀 맞아줄게. 자, 아, 자, 아, 오케이. 자, 들어와. 자, 이 정도. 들어와, 들어와. 어쩔 건데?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깔끔하게 이겼죠.